휴베이스.
이게
뭐야?
깊이 있는 내용을 파고드는 약고수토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웹품달인 최 선생님 논문이 없으면 말을 마세요. 구내염에 대해서 근거 중심 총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구내염 하면은 꼭 앞에 아프타성이라는 말이 붙어요. 그래서 아프타성 구내염이 뭔지 먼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아프타성 구내염이 구내염 중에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게 되고요. 사진을 보면 되게 익숙하실 거예요.
음, 그쵸.
내 입 속에서 구내염이 발생했을 때 이렇게 입을 까보면 이렇게 형태가 생겼죠. 작은 형태부터 좀 큰 형태 아니면 포진처럼 점점점점 이렇게 생긴 구내염들이 많을 텐데요.
큰 형태까지. 예.
보통 아무리 작은 구내염이라고 할지라도 보통 회복되는데 빨라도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걸린다고 하고.
그러니까 상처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상처가 스스로 회복되는 데 걸린 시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프타가 무슨 말이에요?
아프타요?
음. 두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근데 구내염이 생기면 보통 구내염 비타민을 먹어야 된다 이런 인식은 이제 충분히 있어요. 뭐 B를 드신다거나 C를 드신다거나 뭐 아연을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구내염 비타민에 대해서 조금 총정리 부탁드릴게요.
보통 아프타성 구내염을 포함한 구내염이 왜 생기는지에 대한 건 아직 완벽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은데, 구내염에 잘 걸리는 사람들을 역추적해 보니까 뭐 철분이라든지 엽산이 결핍되어 있는 빈혈 환자분들이 많았고, 그리고 비타민 비 십이를 포함한 비타민 결핍 환자분들이 많아서 이걸 역으로 채워주는 그런 제품들이 출시가 되었고요.
음. 네. 음. 음. 결핍. 음.
뭐 말씀해주신 것처럼 요즘은 워낙 비타민 B군들이 점막을 재생시키거나 세포 손상 방지하는 데 효과가 좋다라는 인식이 많이 계셔서.
그렇죠. 신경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비타민들이 보통 B군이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해서 내가 신경 비타민 소진이 많으면 사실 그래서 또 입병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런 경우에도 비타민 B군을 챙겨 드시는 게 조금 더 괜찮겠죠?
네네. 네.
네네.
그래서 보통 약국에 오셨을 때 구내염 환자분들한테 바르는 거라든지 이런 치료제와 함께 먹는 약을 같이 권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죠.
음. 네. 드시면 확실하게 좀 회복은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재생이 빨리 되니까요.
네. 그다음에 구내염 치료 때문에 가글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요새 워낙 또 유명한 신동엽 가글 선전, 이게 모약 편에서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구내염 치료 가글에 대해서 먼저 리뷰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가글을 구내염 상태에서 하게 되면 통증을 가라앉혀주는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해요.
음. 음.
우리가 잘 많이 쓰고 있는 가글 중에 음, 세틸피리디늄, 가그린에 들어가 있는 가그린 성분, 세틸피리디늄 성분도 좋고, 그리고 클로르헥시딘 성분도 좋고요.
네네.
근데 우리가 말씀하셨듯이 헥사메딘 성분, 그리고 신동엽이 선전하는 아프니벤큐, 그 안에 앞, 이게 모약 전편 보셨으면 그게 이제 디클로페낙이라는 소염진통제가 들어가 있다는 걸 보셨을 거예요.
헥사메딘 성분. 네. 네. 음. 네네.
그 디클로페낙 같은 경우는 리도카인과 같은 국소마취제에 버금갈 정도의 구내염 통증 완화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맞아요.
인서트지 잘 안 보시긴 하지만 인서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네. 설명서, 제품 설명서를 보면 효능 효과가
절 보면 효능 효과가 이건 대증요법이라는 게 확실히 명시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소염진통제라는 것 자체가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염증을 좀 덜어주긴 하지만 그것 자체가 구내염의 재생을 빨리 치유시켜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핵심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니벤큐 같은 경우에는 염증을 조금 덜하게 만들어주고 통증을 없애주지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점막 재생 효과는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아프니벤큐를 단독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른 것보다도 통증이 정말 심하실 땐 단독으로 쓸 수도 있겠지만 구내염 치료가 목적이시라면 통증 완화를 해주는 아프니벤큐와 동시에 구내염을 치료해주는 치료제를 같이 쓰시는 게 더 중요하고요.
음.
약국에 오셔서 가끔 아프니벤큐 쓰신 다음에 이거 썼는데 통증 완화 효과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가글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거나 지난번 이게모약 꼭 보시고 일 분 꼭 해주시고, 또 하나가 약 두 시간 정도 지났을 때 효과가 최대치에 도달한다고 해요.
음. 네, 일 분, 일 분. 음. 그렇죠. 그 성분 자체가.
그래서 보통 점막이 흡수되고 발현 시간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가글 한다고 바로 통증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보통 두 시간 정도 있으면 최대 효과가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아프니벤큐 말고 그다음에 구내염 세포를 탈락시켜가지고 새살이 돋게 하는 원리의 약도 있죠.
그렇죠. 알보칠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음.
알보칠 성분 요즘 뭐 인터넷이라든지 블로그, 맘카페 같은 데서 알보칠 써보신 분들 굉장히 많이 글이 올라오는 걸 봤어요.
리뷰 많죠. <laughs> 네.
어, 알보칠 성분은 폴리크레줄렌이라는 성분인데 해외에서는 사실 이건 살균 소독용으로 더 많이 쓰고 일본이나 우리나라에서 주로 구내염 치료제로 쓰고 있는 경우가 아시아권에서 많이 있고요.
음. 그렇죠.
어, 이 설명서 보지, 보시면 여러 번 반복해서 발라준다라고 써 있어요.
음.
그런데 이거를 잘 모르시고 한 번만 톡 찍어 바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약국에서 항상 설명드릴 때 여러 번이라고 하면 사람마다 이게 케이스 보면 콕콕 써 있거든요. 콕콕 두 번이면 여러 번인가? 아니면 한 이십 번 찍어야 여러 번인가 해서 감이 안 오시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딱 다섯 번 정도라고 횟수를 정해드리고요.
음.
그리고 다 쓰신 다음에 물로 헹궈서 뱉어내시라고 두 가지를 꼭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이, 그렇죠.
걔가 산화를 시키니까. 그렇죠. 음.
정상적인 세포까지 변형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다 하신 다음에 가글해서 뱉어내시는 게 중요하고요. 왜 여러 번 찍어서 발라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구내염 색깔 딱 똑같죠? 얘 동그란 게 구내염이에요.
음.
제가 면봉에다가 알보칠을 묻혀서 정신을 집중해가지고 한번 탁 찍어볼게요.
구내염 다,
그러니까 한 곳이니까 세포를 탈락시키려면, 그쵸?
네.
콕, 그러면 한번 계속 찍어보실래요?
다 치료가 안 됐죠?
음.
그래서 둘, 셋, 넷, 다섯 번 정도 하면 어느 정도 다 구내염 자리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저는 한 다섯 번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그 정도. 근데 이제 이렇게 다섯 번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또 어떻게 헷갈리시는 분이 있냐면 하루에 다섯 번 사용하시는 분이 있어요.
네.
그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세포를 탈락시키게 되면 얘네 점막이 차오르는 시간을 기다려줘야 됩니다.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알보칠 같은 경우는 한번 제대로 지져주고 새살이 차오르는 시간 하루 이틀, 크게 이틀 삼 일 정도까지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낫지 않는다, 새살이 차는 느낌이 없으면 다시 사용하시는 거죠.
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구내염 연고 좀 볼까요? 뭐 오라메디라든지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한번 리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분 중에 한 여덟, 아홉 분 정도는 대부분 구내염 하시면 오라메디 사러 약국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오라메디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 대부분 구내염 때문에 오시는데, 약국에서 간혹 <clears throat> 오라메디 말고 페리덱스를 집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왜 오라메디 달라고 했는데 페리덱스를 줄까 하고 의아해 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오라메디나 페리덱스 모두 스테로이드 성분이고요.
네.
오라메디는 트리암시놀론이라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고 페리덱스는 덱사메타손이라고 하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Potency는, 그러니까 좀 세기는 어떤 거가 더 크죠?
어, 문헌에 의하면 페리덱스에 들어가 있는 덱사메타손 성분이 조금 더 구내염 치료 효과가 빠르다 예, 라고 돼 있어서 페리덱스를 혹시 받으셔도 아, 효과가 좀 빠른 걸 주셨구나 예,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좀 더 potency가 높죠. 음. 네, 맞아요. 괜찮은 약이에요. 음. 네네. 그리고 이제 구내염 치료제, 아까 맨 처음에 말했던 헥사메딘, 치과에서 주던 그 가글에 들어가 있는 그 성분도 구내염 치료 효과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 리뷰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클로르헥시딘, 헥사메딘 이런 가글들도 구내염이 생기는 빈도라든지 그 다음에 치료 효과가 빨리 회복되는 것을 도와주는 걸로 입증이 되어 있고요.
음. 음.
근데 그렇지만 주의하실 건 이 클로르헥시딘, 헥사메딘의 설명을 봐도 잘 아시겠지만 이 클로르헥시딘 같은 경우는 살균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우리 소독약 파트 보신 분들은 기억나실 거예요.
음. 음.
소독약에도 쓰잖아요.
네.
그래서 나쁜 균만 죽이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좋은 균, 내 몸에 원래 필요한 구강 내에 필요한 균들까지도 장기간 반복해서 사용했을 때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균 자체가 많이 죽고 정상적인 균총이 무너지면 오히려 나중에 감염이 더 쉽게 될 수 있거든요.
좋은 균도.
그래서 반복해서 장기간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요새 사실 구강 유산균 이런 제품이 나오는 가장 큰 이유가 구강에 살고 있는 우리 구강의 건강을 도와주는 미생물 균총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알보칠도 마찬가지고 헥사메딘도 마찬가지고 다양한 약들을 너무 자주 너무 오랫동안 사용하는 거는 구강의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죠.
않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할 게, 물론 드문 경우긴 하지만 클로렉시딘을 너무 장기간 가글 했을 때 약간 갈색으로 착색되는 부작용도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그렇죠. 그래서 클로렉시딘 사용하고 나서 또 헹궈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네네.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헹궈주는 거, 물로 헹구는 거는 크게 뭐 부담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우리가 소독약 파트에서 애니클렌 할 때 말씀드렸듯이 이 클로렉시딘 같은 경우는 전하를 띄어서 세균을 죽여주는데 계면활성제가 들어가게 되면 이 살균 소독 효과가 없어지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양치질을 하고 삼십 분 이내에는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정확하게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클로렉시딘 하고 나서 또 양치질을 했다 이런 소독 효과는?
없어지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오늘도 정말 깊이 있는 내용, 우리가 이제 구내염 쪽에서 깊이 있는 내용을 쫙 다뤄봤는데 좀 구내염 약들이 정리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는 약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치실이라든지 치간칫솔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우리 모두 내일 만나요.
안녕!
휴베이스.